그래서 질문은 뭐죠? 아, 유튜브?
예, 유튜브 방송을 하는 게 좋을지.
좋아요. 유튜브 좋은데, 자 보세요. 유튜브 방송은 좋은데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똑같이 경쟁을 해야 되죠.
아, 똑같은 사람이 똑같이 경쟁.
네, 자 보면 병오년 내가 지금 뭐 하려고 하잖아요.
음,
이미 유튜브를 할 마음이 강하게 들어왔죠.
아, 그렇군요.
그죠?
네.
네. 이 병오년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년에 병오년 복음이네요. 그죠?
네.
대세운 복음은 개점 휴업인데. <laughs> 그죠?
그죠.
내년에는 자 보세요. 이 병화가 들어오면 이 둘이서 어때요? 쟁합이 붙겠죠. 서로 관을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내년에 뭐 다른 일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거 혹시 있으세요?
음, 네. 아, 다른 일을 하시려고 준비하는 게 있으신데.
네, 유튜브 말고 뭐 직장을 옮기려고 하던가.
아, 그러시대요.
네, 네, 네.
다른 거를 뭘 하시려고 그러는구나.
직접 차리시는 건 아니시죠? 내년에 뭘 차리시면 안 됩니다. 아, 이직이요? 네, 이직은 가능합니다.
아, 이직은 괜찮죠.
네, 내년에 이직은 있죠.
네.
네. 내년에 이직하시고 유튜브는 하셔도 됩니다.
음,
네. 유튜브는 나에게 필요한 병화. 근데 늘 나랑 똑같은 사람하고 경쟁은 해야 돼요.
아,
그죠? 그러니까 내가 조금 색다르게 해야 되는 모습도 있습니다. 네.
음,
내년에 유튜브 가능하고 이직도 내년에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병오 대운 자체가 나한테는 오대운에 뭐 옷을 화로 굉장히 바쁘게 잘 사시는 모습이죠.
음.
네. 그런 모습입니다. 굉장히 이분 잘 가르치시네요. 아주.
아, 잘, 실력이 있으시네요.
네.
어쨌든 뭐 이직도
병화가 아니, 여기 신금 아니고 병화만 떴어도 어마무시했죠, 이분.
음, 병화가 없는 게 좀 아쉬운,
그죠? 근데 네, 이 천간 보면 어때요? 이분도 외모가 굉장히 차죠.
음, 차가운,
네. 그래서 화내면 얼마나 무서울까요, 이분? <laughs> 아이들이 꼼짝 못하겠죠?
화를 내면 무서운 그런,
네. 말년으로, 원래 이 신금 자체는 진토 하나만 있으면 먹고 사는 거예요. 그렇죠? 제가 늘 얘기하죠.
아, 그렇죠.
네. 근데 내 어린 시절은 유복하게 갔어도 내 말년 어때요? 굉장히 차잖아요.
음.
아이도 굉장히 똑똑하죠. 임진 개강 아이가 하나 있으니까.